컨셉 정해줘요.
컨셉 뭐 할까요? 불금 불금? 아, 참. 불금 불금 불금. 불타는 금요일. 불타는 금요일. 이해 못하, 왜 이해 못하셨어요?
잠깐.
금요일 날 다음 날 주말이잖아요. 그래서 신나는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. 신나는 마음. 휴가, 휴가 전날. 휴가 전날.
어떡하지?
내일 휴가다. 와, 내일 휴가다.
제대로 안 하면 다시 하는 거예요.
네, 제대로 안 하면.
자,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이거 연기 아니에요? 하나, 둘, 셋.
멈추질 않아서 <laughs> 칠판 찍으실 수 있어요.
다음, 다음 컨셉 정해주세요.
우당탕탕. 우당탕탕. 이미 우당탕탕이었네요.
우당탕탕으로 갈까요?
우당탕탕. 우당탕탕. 찍었어요?
네.
아, 진짜요? 아, 아쉽다. 네. 진짜 마지막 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. 깨물하트! 네. 그러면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해볼까요? 싫다!
싫다!
싫은 사람 손! 와!
앉으시는 분 있는데?
배고프신가 봐요.
<laughs> 몇 분 계시는데?
여러분, 내일, 내일 음악방송 오시는 분들 지금 잠 얼마 못 자요. <laughs> 지금부터 얼마 잠 못 자요.
맞아요. 빨리 자야 돼요.
<laughs> 자, 그러면은 <laughs> 그러면은 내일 열두 시에 또 팬미팅 때 만나, 만나요.
아, 꿈에서 만나요. 우와.
인사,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체리블렛이었습니다.
체리블렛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아이시테루 아이니.